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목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의 힘으로 우리의 어떠한 어려운 삶의 현장 속에서도 믿음으로 그것들을 정면 돌파하고 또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네, 우리 시므온과 아기 예수의 가족이 만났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들은 처음 만나는 것인데 서로를 이렇게 알아보는 것만 같습니다. 시므온은 시므온대로 이 아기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아봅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처음 보는 시므온에게 선뜻 아기 예수를 내어줍니다. 아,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아, 저는 참 이게 또 특별하게 다가와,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만나야 할 사람은 결국에는 다 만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각기 말씀대로 또 성령대로 걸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서 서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각각 충만한 격려와 확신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방법입니다. 좋은 관계는 서로에게 힘이 되고 서로의 길에 확신을 줍니다. 아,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아, 우리 자녀들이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이 가장 큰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아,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나를 위하여 누군가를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만날 때마다 힘이 되고 용기를 얻고 소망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의 가족을 교회에서 만나는 것은 아주 큰 축복입니다. 아, 그래서 늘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자, 우리 아기 예수를 받아 안은 시므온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의 찬양은 이 땅에 오신 구원자 그리스도를 만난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선 이십육 절에서 시므온은 성령이 임한 상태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그리스도를 자기 살아생전에 만나게 될 것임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 소망이 이루어졌으니 얼마나 지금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그 감격 너머에 있는 무언가입니다. 지금 시므온의 찬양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런 것입니다. 주님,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보았으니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면 예수님 만난 일이 시므온에게 도대체 무슨 이득이 있는 일입니까? 아, 그에게 어떠한 유익이 있습니까? 단지 그냥 자기가 그동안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진 것으로 끝나는 것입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시므온의 찬양을 잘 보면 이 아기 예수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는 위로가 되고 또 온 인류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게 되니 그것이 내가 정말 기쁜 이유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안고 주님을 찬양하자 요셉과 마리아는 이 시므온의 말을 놀랍게 여겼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놀랍게 여겼다. 마리아와 요셉은 시므온의 찬양이 왜 놀라웠을까요? 그들은 시므온을 지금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시므온의 찬양은 그동안 아기 예수의 탄생과 관련한 여러 사람들의 예언과 증언과 아주 흡사합니다. 다 서로 통하는 그러한 말들입니다. 주님의 천사로부터 시작한 이 아기 예수의 예언은 엘리사벳, 또 광야의 목자들, 그리고 마태복음에 나오는 동방박사를 거쳐서 지금 시므온에 이르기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슷한 예언과 축복의 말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마리아와 요셉은 놀라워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예언이 그 뒤를 어, 있습니다. 시므온이 이번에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예언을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예수께서 표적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은 이 표적에 대한 설명을 좀 더 쉽게 이렇게 번역합니다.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아기를 믿지 않아 망하기도 하고 믿어서 구원을 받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해놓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로 그렇게 갈린다는 뜻입니다. 그분을 중심으로 의인과 죄인이 갈리고 그분을 기준으로 은혜와 심판이 구분됩니다. 두 번째 예언, 참 의미심장합니다. 사순절에 참 어울리는 말씀입니다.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비방이라고 하는 것은 뭐 손가락질 당하고 어, 욕을 먹는 거, 심지어 요즘 뭐 가짜뉴스와 또 헛소문으로 아주 심하게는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 만큼 잔인한 공격이 바로 비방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가장 견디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비방일 것입니다. 없는 이야기 지어내고 뭐 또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고 죽음까지 당한다면 그보다 더 힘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그 표적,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마리아에게는 아주 섬뜩하게 말합니다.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예수로 인해서 가슴 찢기는 고통이 당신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시므온이 마리아에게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예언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므온의 예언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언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이 그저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당하셨던 그 일, 그리고 마리아의 마음을 찌르던 그 칼의 이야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주어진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작은 예수로 이 땅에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삶이 그렇습니다. 어디 쉬운 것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평탄한 길이 어디 있습니까? 무엇 하나를 하더라도 나의 희생이 필요하고 또 목숨 걸고 해야 할 일들 투성이입니다.
젖먹이 아기도 사력을 다해서 젖을 물듯이 무엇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정말 최선의 힘을 다 써야 합니다. 거기에는 온갖 방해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공격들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에 게으름의 지뢰가 널려 있고 또 나만 괜찮으면 되지 하는 이기심이 아주 단단한 껍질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있습니다. 나와 다른 생각들이 즐비하고 또 경쟁이라고 하는 소리 없는 전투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끝이 없고 미래에 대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칼이 매일같이 내 마음을 찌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혼돈 속에서 진짜가 드러나는 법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평범할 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려운 순간에 혼돈과 아픔의 시간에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마치 환난 중에 보석 같은 믿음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 빛난 성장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죽음의 골짜기 골고다에서 그것이 진짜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고난의 십자가에서 주님의 사랑은 가장 빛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지금 내 삶의 자리가 아무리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그것보다 더 빛나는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기대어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짊어지고 가는 우리의 십자가가 언젠가 우리를 가장 빛나고 아름답게 그렇게 나타낼 수 있도록, 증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